슬라이스 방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GDR 9월 오경환 프로입니다. 자, 많은 골퍼분들이 슬라이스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. 자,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백스윙 때 올라간 궤도보다 손이랑 골프채가 몸 앞으로 나오는 현상을 말합니다. 자, 그럼 제가 여기서 연습 방법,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치실 공 오른쪽 위에 공 하나를 두시고, 자, 이 공이 안 맞게끔 스윙을 하면 됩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슬라이스가 아닌 멋진 드로우 구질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